여러분, 고양이가 입으로 직접 박스를 뜯는 광경을 보여드릴게요. 저렇게 뜯습니다. <laughs> 완전 미친놈이죠? <laughs> 야, 이 미친놈아. 아이, 또라이야. 아유, 잘도 뜯는다. 아유, 이빨도 강해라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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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하시네요, 정말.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가까이 가면 혼날 걸 알기 때문에 그만하기 때문에 뒷모습밖에 찍을 수가 없네요. 야! 그 안 네 집 있어. 아까 저번에 온 게 불량이어가지고 다시 왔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야, 낀 거 아니야? 괜찮아? 너 살쪄서 그걸로 못 들어갈 것 같은데? 더 뜯어야 될 것 같은데, 망충아? <laughs> 아이고, 힘도 장사다, 장사야. 잘났다, 잘났어. <clears throat> 그래도 다행히 박스는 뜯어서 먹진 않아요. 그래서 다행히 집안이 더러워지긴 하지만 큰일 나진 않기 때문에 바쁘면 제가 택배를 못 뜯고 그냥 냅두면 저렇게 됩니다. 아니, 정말 미친놈이네요. 적당히 하세요. 어머, 너무 웃겨. 조심하. <laughs> 야, 내가 뜯었거든? 내가 들어갔거든? 복실이 너 비킬래? 완전 저리 비켜 이랬어. 아, 너무 웃겨. 아, 바보. 이렇게 빨리 들어가다니. 밥 한 입만 먹고 다시 찍으려고 내려놨는데 그 사이에 다 뜯고 들어가 버렸어요. 얘 조신아. 조신아. 아이고, 잘났다, 잘났어. 잘났다. 조신이가 들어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쁜이도 들어가고 싶어서 난리예요. 근데 이쁜이는 저 깔때기 써가지고 지금 박스를 잘 못 뜯으니까 답답해 죽으려고 그래요. 저 바보. 네, 이놈! 박스를 열었습니다. 네, 이놈! <laughs> 아유, 장난꾸러기 이거 어떡하지 이거? 이거 어떡하지? 어? 어떡하지 이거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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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이뻐, 아유 이뻐, 아유 이뻐. <laughs> 아이고. 아유, 짠, 짠. 아이고, 안 열려, 안 열려. 짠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이 망충이들, 이거 어떡하죠? 안에서 또 뜯고 있어. 아, 정말. 이렇게 뜯지만 않으면 이거 그냥 놓으라고 이렇게 냅둬 줄 텐데. 얘는 왜 이럴까요? 아휴, 많이 뜯으세요. 에휴, 스트레스 풀고 노세요. 아휴, 아유 멍청한 것들. 아유 멍청한 것들. 여러분, 믿을 수 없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분명히 박스가 이렇게 놓여져 있었어요. 그리고 제가 목욕을 하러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본 모습은 이 박스 위에 이쁜이가 올라가 있었어요. 박스가 뜯는 소리가 났지만 씻다가 멈출 순 없으니까요. 다 씻고 나왔더니 헐. <laughs> 이걸 뜯고 들어갔습니다. 뜯고 이쁜아 어떻게 나오려고? 엄마가 안 꺼내주면 어떻게 나오려고? 어? 이게 뭐야? <laughs> 이쁜아, 엄마가 안 꺼내주면 어떻게 나오려고? 너 배고플 때까지 안 꺼내준다? <laughs> 너, 너 화장실 가고 싶을 때까지 안 꺼내준다, 너? 누가 이렇게 맹렬하게 뜯고, 어? 이걸 이렇게 옆으로 엎어줄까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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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, 대박이다. 이런 멍청한. 미치겠다. 미치겠다, 정말. 뭘 또 뜯어. 그냥 들어가면 돼. 안 뜯고. 여기 다 들어가 있어, 멍충아. 야, 봐봐, 여봐. 여기 고양이 두 마리 들어가 있잖아. 네가 못 들어가면 네가 살쪄서 그런 거야. 그냥 들어가, 그냥. 너 들어갈 수 있어. 공간 남아. 빨리 들어가. <laughs> 결국 집사가 졌습니다. 거대 박스에 고양이 세 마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아, 멍청한 것들. 못 산다, 내가. 내가 못 산다. 못 산다. 아이, 저 복실이 펑퍼짐한 궁딩이 봐, 저거. 아, 뭐, 만져줘. 아. 조신이 펑퍼짐한 궁디. 아, 귀여워, 아, 귀여워. 아이, 멍청한 것. 아이, 멍청한 것.